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되게 커요. 이게 250ml인데 넉넉하게 물 한 컵 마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이 오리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. 얘는 체감상 이 병아리 컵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거든요. 실제로 비교해보면은 사이즈 차이가 나는데 일단 무엇보다도 다른 점은 이 뚜껑이 얘는 있어가지고 물 먹다가 먼지 들어갈 일 없어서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 진짜 미치겠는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? 리락쿠마 얼굴이 그려져 있는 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. 드디어 마지막 귀요미. 얘는 이렇게 귀여운 도시락 가방도 같이 줘서 어디 피크닉 갈 때 들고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도시락을 싸 먹고 다닐 일은 없는데 그냥 집에서 요리해 먹을 때 귀엽게 여기다가 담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 차 마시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렇게 오설록 티가 되게 맛있거든요. 아이고. 짠! 요거는 총 40호 들어가 있고 이렇게 맛별로 먹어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두 번째 오설록 선물인데요. 얘도 제가 진짜 너무 가지고 싶었던 건데 저희 언니가 선물로 줬어요. 제가 원래 말차라떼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말차라떼 집에서 한번 격불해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약간 이렇게 세트로 전동으로 휘핑할 수 있는 기계랑 그다음 오설록 말차랑 아주 알찬 구성이거든요. 아직 해먹어본 적은 없는데 너무 기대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는 식기류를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프로 자취러로서 이런 예쁜 접시들한테 너무 관심이 많거든요.
되게 미니미니한 사이즈의 요거트 볼이라서 간단하게 먹을 때 쓰기 좋을 것 같고 빈티지한 옥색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저처럼 그릭 요거트 막 이렇게 국밥으로 말아 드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반찬 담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내가 진짜 간단하게 간식으로 요거트를 먹겠다 하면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너무 예뻐요. 패키지가 선물용으로 진짜 딱인 것 같아요. 제가 예전부터 뭔가 은색이나 스텐으로 된 그릇을 갖고 싶어 했거든요. 뜯자마자 든 생각이 뭔가 유니크하고 고급지고 세련됐다는 느낌? 그리고 약간 빈티지한 무드도 있는 것 같고 저는 콜드한 샐러드 파스타 담아 먹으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 수저랑 포크도 사실 되게 심플해 보이는데 옆에 보시면 곡률이 뭔가 좀 특이합니다. 뭔가 예뻐요. 최근에 덴시티즈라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목걸이를 선물로 주셨는데 너무너무 귀엽고 예뻐서 제가 요즘 잘 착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뭔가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들이 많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도 끼고 나갔거든요. 한번 요 위에다가 껴볼까요? 다른 목걸이들보다 알 사이즈가 조금 커요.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본 건데 옷을 올블랙으로 입고 얘를 매주면은 너무너무 포인트 되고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다음에 파랑과 옥색까지. 제가 이 목걸이 처음 차고 나간 날 그 하루 내내 향기가 이렇게 맴돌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목걸이에 향수를 뿌리신대요. 이 패키지 쪽에. 그래서 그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쓰시는구나 느꼈습니다. 이것도 선물 받은 잠옷인데요. 제가 디자인 되게 여러 개 있었는데 그중에 하나를 골랐어요. 핑크랑 하늘색의 조화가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면 재질도 잠옷은 되게 중요한데 좋은 것 같아서 잘 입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겨울에 요즘은 뭔가 수면 잠옷보다는 이런 일반 면 재질이 좋더라고요. 어차피 보일러 틀고 매트 트니까 약간 요런 게 산뜻하니 저는 조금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잠옷은 집에만 있으니까 그렇게 주머니의 유무가 중요하진 않거든요. 그래도 뭔가 있으면 기분이 좋잖아요. 제가 받은 요 그릇이랑 같은 브랜드거든요. 지금 뭔지 감이 안 오실 텐데 제가 일부러 요 휴지를 오늘 사왔어요. 예쁘다. 이렇게 휴지 위에다가 끼우는 휴지 커버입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쁜데요. 제가 옛날부터 이런 휴지 커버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이번에 생일을 맞이해서 선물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냥 이 자체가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 테이블 위에다가 이렇게 둘 생각입니다. 제가 이 라벨기가 가지고 싶었던 이유는 보통 베이킹하면 포장하고 나서 민시오 베이커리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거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제가 원하는 스티커를 맞춤형으로 제작할 수 있다는 사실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나오고 있어요. 헐, 완전 귀엽다. 지금 여기 나왔거든요. 그래서 요걸 절단기를 누르면 이렇게 잘린대요. 한번 해볼까요? 이 양옆을 이렇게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요게 리락쿠마 라벨기인데요. 원하는 기호 넣고 그 다음에 이모티콘 골라서 넣고 민시오 적어주고 두 번째 줄에는 특별한 글씨체? 아트 기호를 이용해서 베이커리를 적어줬고 그 다음에 또 스티커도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. 요거 미리 보기로 어떻게 나오는지 미리 보면서 구성을 확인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아까 놀랐던 게 요게 테두리도 설정할 수 있는데 Shift 이모티콘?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.
이게 Shift랑 이모티콘을 동시에 누르면 테두리를 설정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거를 리락쿠마로 하니까 진짜 너무 깜찍한 테두리들이 많아서 놀랐어요. 마지막으로 인쇄를 누르면은 나오거든요. 이 디자인으로 실제로 인쇄를 해서 얻은 라벨입니다. 처음 한 것 치고 되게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약간 미스는 좀 많이 작다? 문자 크기를 조금 더 늘리고 다시 뽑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사랑하는 강민서 생일 축하합니다.